안녕하세요. 곰돌이 김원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용산 참사 문제에 대해서 촛불 항쟁 때도와 마찬가지로 거기 남일당이죠, 용산. 예, 거기서 밤샘 농성도 하고 촛불 집회도 하고, 예, 그 거리와 광장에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도 이제 토론회라든가 민족주의에 대한 토론회, 민족에 대해 또 미래와 희망이라는 계간지 창간, 이명박 정권 규탄에 대한 기자회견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2009년도까지 그 문제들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고 이명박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서는 지방선거에서 승리해야겠다. 그리고 지방선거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바로 선거연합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하고 2009년 2010 연대라는 것을 구성합니다. 그러니까 선거연합을 제대로 해봐야겠다 해서 미리 준비를 했죠. 그래서 2010 연대의 특징은 대표나 위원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운영위원들이 있어서 자신에게 적합한 분야를 맡았죠. 저는 정책 부분을 맡았는데요. 2010 지방선거 정책 토론회를 개최해서 제가 발표하고 토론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2010 그 연대가 이런 활동을 하면서 당시에 진보정당들 뿐만 아니라 그 야권 일반과 함께 바로 그 정책 합의, 그러니까 선거연합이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야권 정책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제 그걸 위해서 당시에 그 정책 책임자들이 모여가지고 합의문을 1차와 2차에 걸쳐서 만들게 됩니다. 그 과정이 상당히 쉽지 않았죠. 그러나 하여튼 어느 정당이든 합의할 수 있는 안을 만들어서 공통분모를 찾은 거죠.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2010, 2010년에 지방선거에서 야권이 승리합니다. 그 오랫동안 무상급식이라든가 이런 운동을 했던 민주노동당을 비롯해서 약진하게 되죠. 2010년에. 그런데 전국적인 의미의 그 제대로 된 선거연합은 이루어지질 못했습니다. 부분적이었던 거죠. 그래서 더 크게 승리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고, 또 진보가 굉장히 헌신했는 것에 비해서는 성과가 상대적으로 그렇게 크지는 않았다고 보여서 이후에 이런 방식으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0년도부터 무엇을 준비했느냐면 복지국가와 진보대통합을 위한 시민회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진보대통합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왜냐하면 2008년에 민주노동당이 분열해서 이제 그 민주노동당과 진보신당이 당시에 그 나뉘어져 있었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도저히 이렇게 분열돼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촛불운동의 성찰과 전망이라는 토론회에서 바로 촛불운동의 헌신적인 분들을 모시고 이제 토론을 하면서 진보대통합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시민사회단체와 그 노동단체를 대상으로 진보대통합의 가능성과 전망이라고 하는 큰 토론회고, 또 이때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이때도 제가 발표를 하고 그랬는데, 이게 꺼졌네요. 이 시민회의를 구성하면서 이런 토론회와 함께 이때 당시에 제가 이제 시민회의 발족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때가 발기인대회 때죠. 2010년 8월 31일, 그리고 그해 2010년 말에 바로 그 창립을 합니다. 시민회의가. 이때 당시에 공동운영위원장이었고요. 이제 정식 창립할 때 공동대표 겸 그 정책위원장 일을 맡습니다. 상당히 활발하게 활동을 시민회의가 했죠. 그래서 어떻게든 진보대통합을 이루어야겠다 라고 해서 많은 시간을 촛불항쟁과 함께 많은 시간을 거리와 광장에서 서명운동도 하고 하면서 활동을 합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다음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시민회의에 대해선 일단 이 지방선거 때 야권 정책 합의문을 이룬 것, 그러나 그 한계로 진보대통합을 추구하게 됐다는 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